K O K Play.
게이트아이오 거래소 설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검색창에 게이트를 입력해 주세요. 게이트 설치 클릭, 어플이 설치되었다면 열기 클릭, 옆으로 넘기시고 우측 상단에 skip을 눌러주세요. 왼쪽 상단에 사람 모양을 눌러주시고 로그인을 클릭해주세요. Register Now를 눌러주세요. 이메일을 입력해주시고 비밀번호와 작은 비밀번호도 설정해줍니다. 비밀번호는 문자, 숫자, 기호를 조합해서 만들고요. 자산 비밀번호는 숫자 여섯 자리로 설정했습니다. 초대 코드는 일공삼이이육이를 눌러주시고 Sign up을 눌러주세요. 오른쪽으로 밀어 퍼즐을 완성해주시고 입력하신 이메일로 온 메일을 확인해주세요. 메일로 들어온 번호를 다시 거래소에 입력해주세요. 입력하신 다음 Confirm을 클릭해주시고 로그인을 해봅니다. 이메일을 입력하시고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세요. 입력하셨다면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밀어서 퍼즐을 맞춰주시고 아까와 같이 게이트에서 온 메일을 확인해주세요. 메일로 온 번호를 거래소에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 상단 사람 모양 클릭, 로그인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K O K Play.